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가지고 그리고 화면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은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최근에 화를 내서 싸운 적이 있으신가요? 형이 내가 좋아하는 티비를 못 보게 하고 자기만 보려고 해. 갖고 싶은 장난감이 있는데 언니만 가지고 놀아. 너무해. 엄마는, 아빠는 왜 맨날 나한테만 뭐라고 그래? 짜증나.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해? 라고 싸우지는 않았나요? 이처럼 우리는 평소에 화가 나는 경우가 다양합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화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마음속에 화를 쌓고 바깥으로 나타내는 것을 죄로 여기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작은 빙산 하나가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작은 얼음덩어리지만 바다 아래를 보시면 큰 얼음덩어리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빙산처럼 화를 쉽게 낸 것도 잘못했지만 화를 낸 이유가 숨어있는 큰 얼음덩어리처럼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오늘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일 절 말씀과 같이 화는 정욕에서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어려운 말이지요. 다른 번역본, 쉬운 성경에서는 이기적인 욕망, 새 번역에서는 욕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생각하지 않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화가 나고 싸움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가 많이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기도하고 기다리고 사랑해. 한 번 더요. 기도하고 기다리고 사랑해.
먼저 하나님께 하나님, 화를 진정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거예요. 그리고 화가 나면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있어요. 말을 조금만 기다리고 마음이 진정된 다음에 말해보세요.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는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혀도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신 화가 났던 상대한테 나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화를 내기보다는 상대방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화나게 했던 사람에게 용서해주고 배려해주고 좋은 일로 되돌려주는 우리 삼성제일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미 화를 내고 싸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에요. 화내는 죄를 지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화를 내었던 이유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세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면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내가 화를 냈던 상대에게 용서를 구해보세요. 아까 싸우는 상황을 예로 들어볼까요? 형, 내가 내 욕심 때문에 티비를 보지 못해서 형을 미워하고 화가 났었어. 미안해 라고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가정, 이웃, 삼성제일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화났었던 일과 왜 화를 냈었는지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 용서를 구할 일이 있다면 이 시간에 고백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나눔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